날 좋네.
혜지 언니 운전 10분 전.
아, 아. 팔이 굉장히 굳어 있어.
어, 맞아. 나 지금 굳어 있다고. 어깨 힘 빼야 돼. 내가 봐도 진짜 개 굳어 있어.
그러니까 아니 카메라로 보면 아주
아, 선생님.
하나씩.
푸딩 방부제 안 들어. 그게 먼저죠. 응, 카스테라 먼저. 이게 순서가 또 있다가도 하더라고요. 맞아.
아, 순서가 있어?
어,
귀여워. 아, 근데 너무 맛있어.
응.
응.
그 맛있네. 나도 적어야지.
브이로그 이번에도 그 속도로 올리는 건 아니지.
아, 당일 당일?
어.
내가 안 피곤하면.
안 피곤하면? 오, 우와. 비주얼이.
야오.
아니, 근데 크기가 진짜 어마어마한데? 이거 어떻게 당기지 않는데?
와, 야, 와. 야, 장난 아니다. 우린 바보야. 볶음밥.
먹고 남기면 볶음밥 시켜.
아니야.
Flex, flex.
아, 저기 서핑도 한다. 아, 기분이 너무 좋네?
<laughs> 진짜로?
어, 그럼, 아, 영혼이 없었어? 기분이 너무 좋다. <laughs>
뭐 우리 중에 머리 멀쩡한 사람. 이 날씨에서 머리 살아있는 사람은 <laughs> 대머리밖에 없지 않아?
에? 아, 안에도 카페가 있구나.
크다.
나를 좋아줬어. 어우, 어우, 감사합니다.
그건 열려있거든요? 그냥 들어가. 오빠, 우리 오늘 잘 때.
오! 우와, 대박.
짱이지? 대박이다.
와.
와, 역시 야, 돈이 최고다, 그치?
어. 두둔. 간지 오졌다.
야, 여기로 잡길 잘했다.
이게 스피커인가? 그런 거 같아, 그거.
응.
나도 스피커인가 했는데.
아니, 토스트기도 발뮤다야. 저거 30만 원짜리. 토스트기.
야, 에어컨 두 개야.
와.
<laughs>
빵빵 들어. 절대 빵빵 들어.
진짜 개 쩐다. 좋네, 좋네, 보스. 보스다. 언제부턴가 가시나.
병거야.
그녀의 열정. 제법 진지.
나는
야, 너 되게 이쁘게 생겼다. 이렇게 서면은 딱 될 것 같은데?
이야, 두둥.
대단. 여기를 못 갈아입고 왔다는 거지.
그니까.
난 화장까지 지웠는데?
야, 우리 혜림이나 찍어주자.
이거 하트 시그널 view 아니야? <laughs> 이거 그 하트 시그널에서 항상 그 부엌에서 약간 <laughs> 아, 너무 웃기네.
개웃기다. 아.
이거 하트 시그널 view라고.
맞아.
아, 진짜?
저놈이구만.
응. 우리 고기를 탐내고 있어.
나 해줄 강하게 뭐라. 근데 우리 되게 뭐 착착착착 뭔가 잘 되는 느낌이다. 뭐지?
다들 이 사회생활 오래 한 사람들밖에 없어.
그리고 다들 약간 완장찬 스타일이지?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아, 제주도 하늘이 이래서 너무 좋아.
아, 인정. 아, 여기 잘 예약했다.
응. 파인애플도 도착해.
아, 정말 이놈의 파인애플. 야, 너 이거 몇 그램이냐 이게? 어?
야, 내가 다 먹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줄게.
너 그래놓고서 샤인머스켓 다 먹었어, 못 먹었어? 나랑 같이 해서 둘이 같이 먹었지.
그때 뭐 너 한 5알 먹었나?
뭘 5알을 먹었어? 15알 먹었는데.
웃기지 마.
오.
누가 보면은 너가 다 먹은 줄 알고 있어.
응, 괜찮아, 괜찮아. 이거 탈 거예요, 바로. 꿀조.
신났네.
기름이 떨어지면 불이 붙지요.
라이브로
저 고기 굽기에 소질 있는 것 같아요.
인정.
소금 넣어?
아, 나 그냥 해줘도 돼. 그냥 버섯을, 어.
아, 진짜? 이렇게?
어.
너 되게 건강한 식단을 하는구나. 아, 맛있어? 그처럼? 너는 쌈장 넣지?
네. 막 고추랑 이런 거 저런 다 넣어도 진짜.
아, 다 넣으면 돼? 너네들이 좀 섞어봐. <laughs> 넌 진짜 그강.
이거 뭔가 앞에 있으면 먹을 것 같아.
와.
존나 쾌녀. 이건 찍을 수밖에 없어.
<laughs> 야, 야, 이거는.
파인애플 먹으려고 온 거죠, 여기? <laughs>
야, 이게 뭐야? 저걸 너 일부러 쌓는 거지, 저거? <laughs>
<laughs> 그거 스폰지밥.
귀여워.
<laughs>
근데 우리 양 딱 맞게 잘 산 것 같아.
응, 응. 야, 가운데 내가 비워둘게. 그치, 그치.
도대체 이 저녁의 메인 디시가 뭐야?
<laughs> 파인애플. 뭐겠냐?
이해를 못하겠네? 아, 고기에 파인애플 향이 배었어. 맛이 배었어. 달달하고 좋네, 맛있다. 왜냐면 옆에서 방금 정색했거든.
이런 애들이 있대요. 예민씨.
맞아, 나 존나 예민해졌어. 옛날에 안 이랬는데.
아, 진짜?
응.
옛날이면 뭐 20년 전? <laughs>
<laughs> 귀여워. 진짜 귀여워.